안녕하세요. 일러스트레이터 혜마입니다. 네, 오늘도 여기 구시가지에 나와 있어요. 저번에 우리 기념품 가게, 여기 서점 이렇게 두 개 만들었잖아요. 오늘은 세 번째로 빵집을 만들어 볼 거예요. 여기 가운데 있는 건물에 1층에 빵집을 만들고 여기 2층은 그냥 주거 공간으로 만들어 줄 겁니다. 근데 동네 빵집이라서 여기 보면은 사이즈가 굉장히 작아요. 여기 건물 전체 다 보면은 사이즈들이 다 작아가지고 아기자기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모퉁이니까 모퉁이를 좀 뚫어줄까요? 이렇게 하고 여기에는 이렇게 틀이 있으면 좋겠어. 요거 외부 테두리 요렇게. 근데 이 벽돌이 조금 너무 연한 것 같아. 조금 진하게 해줄까? 요 파벽돌로 해줬어요. 해주고 문은 뭔가 소소한 빵집이어가지고 엄청 막 화려하게는 안 해주고 싶어. 이런 갈색 계열로 해줄까요? 약간 노릇노릇한 빵 색깔로. 창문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 아우테리어를 좌지우지하는 게 이 창문이야, 창문. 이쪽에는 좀 빵이 좀 크게 보였으면 좋겠어. 쇼윈도처럼, 왜 서점에서도 여기 책들을 보이도록 쇼윈도처럼 해놨잖아요. 그것처럼 여기도 빵을 아주 그냥 막 진열해 놓고 싶어. 통창문으로다가 약간 치우치게. 이쪽 면도 만들어주긴 해야 되는데 이쪽 면은 약간 요런 창문으로. 왠지 여기에 이런 자전거 하나 이렇게 있으면 예쁠 것 같아. 그리고 여기 빵 관련된 포스터 있었던 것 같은데 요거 이렇게 달아주자. 요렇게 이렇게 달아주고 이 바깥에 조명을 달아줘요. 요거 귀엽다. 간판 같은 것도 있어야죠. 베이커리니까. 요거 딱 베이커리 간판이다. 그쵸? 빵을 여기다 보여줄 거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벽에 붙이는 간판도 있어야겠죠? 이런 거 메뉴 같은 거.
그리고 요것도 달아줄까? 빵집 느낌. 여기다가 요거 예전에 카페 만들었을 때 이거 썼었는데 되게 이뻤어. 근데 뭔가 여기에 어울리지 않는 느낌인데. 요 창문으로 통일해줄까? 위층은? 여기다가 이렇게 해줄까? 해주고 어닝도 달아주자. 어닝. 요거 해줄까요? 요거 귀엽네. 요 색깔로 해주자. 갈색깔. 빵집이니까 귀여운 갈색깔로. 이렇게 조명도 이렇게 이렇게 나란히 달아줬어요. 요거 귀엽잖아요? 이쪽에 환풍구도 이렇게 달아주자. 이렇게 해주고 이제 인테리어를 해볼게요. 굉장히 좁다. 이 베이커리를 <laughs> 만들 수 있을까? 약간 바깥에 있는 벽돌을 그대로 쓰자. 그리고 바닥은 약간 돌바닥, 깔끔한 돌바닥. 약간 저는 빈티지스러운 걸 좋아하기 때문에 너무 멋진 거는 안 돼. 멋지거나 세련된 건 제가 잘 소화를 못해요. 이걸로 해주자. 노릇노릇해 보인다. 빵집이니까 빵들이 있어야겠죠? 빵들을 놓을 수 있는 카운터를 놔주자. 약간 요런 시골풍 느낌 나는 걸로. 근데 너무 좁다. <laughs> 너무 좁긴 하다. 여기서 이제 빵을 고를 수 있는 거지. 들어가서 요렇게 동선으로 빵을 고를 수 있는 거지. 빵을 만드는 곳이 있어야 될까? 만드는 곳은 지하에 있다 치고 여기서는 파는 것만. 요거 이번에 나왔다고 했던 거 이거 너무 이쁘다. 세련미를 더한 케이크. 요거 진짜 이쁘네요. 요거 빵집에 어울린다. 요것도 새로 나왔다고 했어. 홀리데이 과일 케이크. 과일 케이크와 비슷하지만 과일 케이크 그 이상이래요. 과일 약간, 케이크 약간, 겨울 축제에 저항할 수 없는 냄새 약간. <laughs> 이쁘다. 약간 햇살 받아가지고 더 이쁘다.
요거 저번에 그 크리스마스 산장 만들 때 썼던 테이블인데 너무 이쁘더라고요. 요것도 하나 놔주자. 물이나 냅킨 같은 거 올려놓는 용도로 놓고, 여기 있다. 제빵사의 사촌 전시용 선반. 요게 좀 있어야지 빵가게 같더라고요. 여기다 이렇게 두면 좀 보이나? 근데 좀 말이 안 되네. 요거를 이쪽에다 놔서 여기다 빵을 올려놓으면은 여기서 보이지 않을까? 요런 거. 요런 것도 올려놓고, 제빵 책도 있어요. 제빵 책 너무 귀엽다. 이거 봐요. 제빵 책 너무 귀엽죠? 요거 그런 거 같아. 4개 얼마, 4개 묶음에서 1,000원 막 이런 식으로. 요걸 이쪽으로 이렇게 해줘서 여기서 계산해주는 걸로 할까요? 이쪽에도 빵 있고 이쪽에도 빵 있고 좀 정돈이 된 것 같다. 이렇게 해주고 약간 손 씻을 수 있을 때도 필요하잖아요. 이런 거. 메뉴판 같은 거가 있으면 좋겠어요. 요런 게 있으면 좋겠어. 크게. 딱이네, 딱이네. 금전 등록기 여기다 넣고 여기다도 이거 붙여주자. 메뉴. 요런 거 하나 놓을까? 요거 빼고 요거는 올려줄까? 여기다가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 들어올 수 있나? 심이? 또 못 들어오는 거 아니야? 세면대를 좀 당겨가지고 여기다가 냉장고를 놔주자. 우유 같은 것도 팔 수도 있으니까 우유나 왜 아이스크림 같은 거 여기서도 살 수 있도록. 이거 말고 카운터를 다 해주고 세면대를 여기다 박자. 그게 더 깔끔할 것 같아. 이렇게. 요런 거 달아줄까? 어디서 상 받은 것처럼 이렇게 붙여놓으면 약간 신뢰도가 높아지잖아요. 빵 경연대회에서 우승한 경력자가 만든 빵입니다. 근데 벽지가 아무래도 좀 너무 어두우니까 약간 단란한 느낌이 없어. 요거 몰딩 있는 거로 하니까 되게 분위기가 완전 달라졌어. <laughs> 완전 진짜 할머니 집 빵집 같다. 요것도 약간 패턴이 할머니의 집이야, 심지어. 이름도 할머니의 집이야. 괜찮다. 요 몰딩이 이쁜 것 같아. 요 네모 몰딩.
본격적으로 빵들 좀 올려줘 볼까요? 빵집이니까 빵들이 이게 잘 보여야 된다고. 아까 컵케이크 치니까 되게 많이 나왔어. 컵케이크. 이렇게 하면 없어지네? 이러면 안 되는데. 요런 빵. 아무튼 지금 빵들을 배치하고 있습니다. 요런 깃발도 되게 귀엽다. 프랑스 같다, 프랑스. 요런 박스 같은 거, 탄산수 박스인데 재고가 이렇게 쌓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비닐봉지 같은 거 놓으면은 좀 리얼하잖아. 그 배달용인데 여기다가 살짝 놔주자. 아무리 생각해도 여기 심이 못 들어올 것 같죠? 가려가지고 또 막 못 들어가 이러고 있을 것 같아. 요런 꽃 난쟁이 아저씨 요런 것도 놔주자. 귀엽다. 간판이랑 너무 찰떡이잖아요. 그죠? 빵을 만들어야겠어요. 하나씨가 좀 치워주세요. 저 빵을 좀 여기서 좀 만들어줄래요? <laughs> 하나씨가. 제가 하나심을 지금 베이킹이랑 요리 기술을 만렙으로 찍어줬어요. 요걸로 컵케이크 이런 거 만들어봐. 이렇게 하나씨가 만들어가지고 여기다가 놓고 있어. 네, 이렇게 하나씨가 이렇게 많이 만들어줬어요. 빵을. 근데 만드는데 좀 오래 걸려가지고 좀 상했어. <laughs> 몇 개가. 몇 개가 좀 상했어. 맘 아프게. 아무튼 예쁘게 한번 다시 배치를 해볼게요. <laughs> 여기 있는 빵 다 썩었어. 어떡해. <laughs> 아, 이거 다 썩었어요.
네, 이렇게 빵들을 배치해 놨어요. 완전 여기서 빵 만들어가지고 동네 반찬집처럼 <laughs> 체인점이 아니라 엄마의 마음으로 엄마의 손으로 만든 그런 빵집입니다. 여기에서 막 냄새도 나긴 하는데 상하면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진짜 빵들이 되게 다양해요. 여기 에클레어도 있고 컵케이크, 그리고 통밀번, 우유빵, 유당제거 우유빵, 발효빵, 크림브릴레, 크림브릴레도 있어. 여기 마카롱도 있고 스콘들도 있고 여기 크루아상. 크루아상은 많이 먹어서 2개 놨어요. 베리 스콘, 요거 되게 이쁘죠? 베리 스콘. 그리고 여기에 케이크도 엄청 많이 넣어놨어요. 요것도 냉장 효과가 있나 봐요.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예쁘게 꾸며놔서 여기서는 뭐 사 먹을 수 있는 건 아니고 DP용으로 이렇게 놨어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되게 아기자기한 빵집이 완성됐어요. 또 가득가득 채워가지고 되게 마음에 들어요. 여기도 좀 뭔가 채워야겠다. 저한테 좀 채운 병이 있는 거 아시죠? 여기서 보면 요런 느낌. 이쁘다. 네, 빵집은 요렇게 해줄 거고 2층에도 여기 주거 공간 있잖아요. 여기도 만들어 주자고요. 여기로 이렇게 외벽을 타고 여기도 바깥에 계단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여기 사이로 이렇게 들어가는 걸로. 천장도 생겼다. 여기랑 다르게 여기는 실외인데 여기는 비도 피할 수 있는 실내입니다. 여기도 완전 협소주택이네요. 그러고 보니까 여기 건물이 다른 건물 같지만 하나의 건물이에요. 그래서 1층은 다른 걸로 해줄 거고 2층은 하나로 이어져 있는 집으로 해줍시다. 아, 제가 저번에 여기 협소주택 <laughs> 만들었는데 여기 화장실을 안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몇몇 분이 여기 화장실 없다고 <laughs> 말씀해 주셨는데, 아, 여차하면 여기다가 이렇게 확장 공사를 해도 될 것 같고 여기다가는 여기를 화장실로 만들어 줄게요. 화장실이 크네, 꽤. 여기도 굉장한 협소주택입니다. 거의 혼자 살 수밖에 없는 <laughs> 문은 저번에 이걸로 똑같이 써줄게요. 갈색으로. 빵집 건물이니까 갈색으로. 그래서 여기를 한 단 높입시다. 이렇게 해서 여기는 신발장. 근데 여기는 신발 벗고 들어가는 데야. 한국식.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 문. 제가 좋아하는 요거. 요 문으로. 여기가 약간 베란다인데. <laughs> 여기 공간을 제가 베란다로 쓰려고 만들어 놓긴 했거든요. 그냥 울타리로 해놓자. 여기를 터줄까요? 이렇게? 여기를 기둥으로 이렇게 해줘서 여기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쭉 쓸 수 있는 걸로 여기에서 뭐 혼자 앉아가지고 쉬든가 똑같이 이렇게 해줘서 글쎄요, 여기는 뭐 쓰기 나름 깔끔한 화장실입니다. 욕조는 없고 샤워기만 있도록 해줄게요. 여기는 한층 높여가지고 여기 물 흘러내리지 않도록, 여긴 단차가 좀 낮은 거죠. 이렇게 욕실을 해주고 양쪽으로 이렇게 베란다가 있는 거야. 근데 나가진 못해. 여기다 문을 만들어줄까? 여기다 문을 살짝 만들어줍시다. 요런 걸로 해줄까? 위장문. 이렇게 하면은 문 같지가 않죠? 이렇게. 아, 근데 단차가 높아가지고 이게 튀어나오네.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보인다. 위장문. <laughs> 문인데 문 같지 않으면서 인테리어도 되고 아주 좋네요. 그리고 여기 혼자 사는 집이니까 일단 주방, 간단한 주방. 요런 깔끔한 디자인으로. 그리고 캐비닛도 네모 캐비닛 깔끔하게 이렇게 두 개만 놔주자. 그리고 스토브 노란색으로. 노란색 귀엽다. 요런 거 하나 딱 걸어주고. 근데 신발장 같은 거 없나? 요런 거? 요거 진짜 딱 신발장 같다. 사이즈도 그렇고 딱 좋다. 아니 요거 이쁘긴 한데 여기 양동이가 너무 안 어울리지 않아요? 양동이랑 요 삽이 <laughs> 너무 뜬금없어. 요걸로 놔줄까요? 여기 해가지고 옷 같은 것도 여기 걸 수 있잖아. 옷. 이거 못 거나 여기다가? 아, 된다. 이렇게 혼자 사는 데니까 뭔가 빡빡하면 안 돼. 빼곡하면은 안 돼요. 이런 것들 막 올려줍니다. 이런 상자 같은 것들도 놔주고, 시리얼. 혼자 사는 사람들은 이런 시리얼 같은 거 많이 먹어요. 제가 그래요. <laughs> 요런데 신발 같은 거.
이렇게 놔주고, 여기 틀도 깔끔한 걸로 바꿔줘. 이렇게. 요게 생각보다 엄청 얇네. 우산꽂이 이런 것도 있는데 우산꽂이 여기다가 딱 찰떡이다. 이렇게 주방 시설 해주고, 이쪽에는 여기 창문이 너무 <laughs> 많아가지고 아, 난감하네. 또 창문을 또 지울 순 없단 말이에요. 지우면 안 돼. 침대를 여기 놔주고 파티션을 놔주자고요. 파티션으로 좀 분리를 시켜주면 좀 괜찮지 않을까? 요런 식물 파티션. <laughs> 구분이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식물 파티션으로 어쨌든 나눠졌어. 이 파티션이 구분이 되는 거 봐요. 여기에 그림자가 들이오고 있어. 근데 이 파티션을 뭔가 불안정해. 반벽을 해줄까 차라리? 반벽이 난 것 같아. 반벽을 좀 높게 해줘서 여기다가 식탁을 만들어주자. 구석탱이에서 이렇게 먹을 수 있도록. 요런 거. 어휴, 귀엽다. 땡땡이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가 큰 그림 같은 거 좀 놔주고 싶지 않아요? 요거 뭐야? 이거 깔끔한데? 잡지 약간 스크랩 해놓은 건가? 요걸로 해주자. 깔끔하게. 여기다도 기둥 하나 이렇게 놔줄까요? 여기에 조그만한 꽃 같은 거 있으면 좋을 것 같아. 화분 이런 거 조그만 거 놔줄까? 구석에다가. 나름 사람 사는 곳 같아요. 여기다가는 주방에는 좀 요거 간접 조명. 간접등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놔주면 조금 밝아졌죠. 여기 부분만. 여기다도 줄까? 간접등. 여기다가 딱. 여기서 공부해도 좋겠다. 여기 노트북을 놔줄까? 여기서 밥 먹어도 되고 공부해도 되는 거야. 책상이 따로 없으니까 <laughs> 여기다가 책도 이렇게. 약간 작은 나만의 공간. 짠! 이렇게 해줍니다. 이 공간이 분리가 돼서 너무 좋다. 그래서 이렇게 작은 집도 공간 분리만 잘해주면은 활용을 잘 할 수 있다고요. 여기 요 3층 협소주택이랑 여기 1층은 제가 꽃집으로 만들어줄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다음 시간에 만들어 보도록 하고, 오늘은 빵집을 만들어 봤습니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여기 지금 <laughs> 상해 가고 있긴 한데 이 빵들이 되게 이쁘고 맛있어 보여. 배고파졌다 갑자기. 다음에도 여기 부지를 계속 계속 차곡차곡 채워나갈 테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